안녕하세요. 현실라이프 주부구단 후맘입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드디어 작년에 이어 올해도 백화점 트리로 유명한 까사무띠 트리의 공동구매를 시작합니다. 까사무띠 트리는 작년에도 역시 공구 중간에 품절 대란을 겪었었던 정말 매년마다 인기가 너무 많은 퀄리티 끝판왕의 트리인데요. 이번에는 더욱더 명품 중의 명품, 바로 신상 프리미엄 트리까지 공동구매로 함께 만나볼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 공구에는 작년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의 24년 보그트리 3가지 사이즈와 화이트 트리 3가지, 그리고 새롭게 선보이는 트리죠. 바로 프리미엄 보그트리 3가지까지 모두 만나볼 수 있고요. 거기에 이번 공구에는 컴팩트 트리인 미니 트리까지 사이즈 다양하게 공구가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트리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이왕이면 품질 낮은 제품으로 계속 재구매하시기보다는 정말 한번 장만하실 때 제대로 된 트리를 구매하셔서 매년마다 항상 퀄리티 있게 계속해서 꺼내 쓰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눈여겨보셔야 할 게 이 까사무띠 트리 공구는요, 명품 트리임에도 불구하고 평소보다 정말 훨씬 더 좋은 가격으로 나무, 조명, 오너먼트까지 한 번에 모든 걸 풀세트로 해결할 수 있는 기회라서 트리 필요하신 분들은 정말 정말 이 까사무띠 트리 공구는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새롭게 선보이는 프리미엄 보그트리도 소개해드리고 24년 보그트리는 또 작년 보그트리보다 어떻게 더 업그레이드 됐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우선 이번에 선보이는 신상 프리미엄 트리는요, 10cm가 더 높아져서 훨씬 더 웅장해졌고요. 이 팁수 역시 더 많아져 풍성하고 진짜 나무를 그대로 옮겨온 듯한 느낌이 딱 들어요. 또한 소재는 더욱 업그레이드된 최상급 PE 100%, 그러니까 이렇게 실제 나뭇가지와 가장 비슷하게 생긴 이 잎들을 바로 PE 소재라고 하고, 이렇게 안쪽에 보면 나무가 비워 보이지 않도록 풍성하게 채워주는 소재를 PVC 소재라고 하는데요. 이 프리미엄 보그트리는 트리 전체가 100% 이 PE 소재로만 되어 있어서 훨씬 더 퀄리티 있는 진짜 나무처럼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확실히 시중 저가 제품들과는 완전 차원이 다른 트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24년 보그 트리는요, 작년 트리와 키가 같고요. 앞서 본 프리미엄 트리처럼 PE 소재와 함께 이 제품은 PVC 소재도 섞여 있는 제품이에요. 그런데 작년 트리보다 달라진 점이라면 바로 PE 비율, 즉 앞서 말씀드렸듯이 진짜 나뭇잎과 같이 가장 비슷하게 표현된 이 잎들의 비율이 훨씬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기존 보그 트리도 정말 퀄리티가 좋았는데 이번 24년 보그 트리는 그보다 더 좋은 퀄리티를 갖췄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PVC 소재가 섞여 있다 해도 이 까사무띠 트리는요, 잎 떨어짐도 정말 거의 없는 편이에요. 그래서 시중 저가형 트리들과는 완전 다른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작년 트리에 비해서 상당부 볼륨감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고 쉐입도 더욱 예뻐졌고요. 이번 프리미엄 트리와 24년 보그 트리는 모두 다 이렇게 나무 기둥과 받침대 컬러를 브라운으로 변경해서 훨씬 더 실제 나무와 비슷하게 만들어주기도 했어요. 특히 받침대는 기존 나사 형식에서 이번에 원터치형으로 바뀌어서 훨씬 기존보다 설치를 더 간단하게 할 수 있게 됐고요. 나무 역시 우산살 방식으로 설치 및 수납도 쉽고 유해물질 제로, 100% 신소재 사용과 방염 테스트까지 거친 안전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정말 늘 극찬을 받아왔던 까사무띠 오너먼트인데요. 까사무띠에서는 이번에 오너먼트도 더 새롭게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래서 개수도 작년보다 더 많아지고 안 그래도 정말 너무 예쁜데 훨씬 더 고급스럽게 예뻐졌고요. 풀세트로 구성된 오너먼트는 총 3가지 중 선택하실 수 있는데 이 까사무띠 오너먼트는 나무 자체를 완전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따로 고민할 필요 없이 오너먼트까지 이렇게 모두 잘 어울리는 풀세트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정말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까사무띠 오너먼트는 가루 떨어짐도 적고 플라스틱 소재라 가벼우면서 잘 깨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훨씬 더 안전하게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까사무띠에는 별도로 구매하실 수 있는 너무 예쁜 오너먼트들도 있어서 공구가로 함께 준비했는데요. 먼저 지난 시즌에 품절 대란을 일으켰던 촛불 LED 오너먼트. 간단한 설치만으로 트리의 분위기를 또 다르게 바꿔줄 수 있어서 인기가 정말 많았는데 이번 공구에서는 트리 세트 중에서 프리미엄 보그 트리 세트를 구매하시는 분들께 이 촛불 오너먼트를 특별 구성으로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각 트리 세트별로 구성 잘 체크해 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너무너무 귀여운 한정판 오너먼트, 바로 까사무띠에서 엄청 야심차게 준비한 구하기 힘든 다람쥐 오너먼트인데요. 8가지의 각기 다른 크기와 자세를 가진 다람쥐예요. 실제로 보면 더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트리에 걸어줘도 귀엽고 트리 근처나 선반 위에 올려두어도 엄청 귀엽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트리의 또 하나의 중요한 소품이죠. 바로 조명인데요. 까사무띠 LED 진해전구는 크기도 작고 양도 많아서 반짝임이 확실히 다르고요. 나무 자체가 예쁘니까 그냥 조명만 켜놓아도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조명 구성은 리모컨, 컨버터, 리드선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리모컨은 밝기 조절, 반짝임 모드가 총 8개로 되어 있고 타이머 기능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나 공간이 좀 부족해서 아니면 더 작은 사이즈의 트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이 컴팩트 트리도 눈여겨봐 주세요. 이 미니 트리는요, 평소 까사무띠 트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끊임없는 요청에 의해 이번에 새로 만들어진 트리인데요. 이 트리도 앞서 본 프리미엄 트리처럼 100% PE 소재로 만든 미니 프리미엄 트리고요. 사이즈는 총 3가지로 앞서 소개했던 이 다람쥐 오너먼트랑 함께 활용하면 더더 예쁘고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만드실 수도 있고요. 어떠세요? 정말 트리며 오너먼트까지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거기에 이 까사무띠 제품들은 예쁜 것뿐 아니라 품질까지 정말 넘사벽이라 공구를 진행하다 보면 작년에 놓쳐서 공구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벌써 초반에 엄청난 주문들이 들어와요. 그래서 금방 품절되는 제품도 많기 때문에 혹시 트리 구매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괜히 고민하다 놓치지 마시고 꼭 수량 있을 때 구매하시기 바랄게요. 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